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저 주말 알바.
아, 오늘 면접 보시는 분이시구나.
아, 네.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주말만 알바하시는 거 맞죠?
아, 네.
평일은 안 되시고.
네, 평일에는 학교 다니고 운동 다녀서.
아, 운동. 오. 마스크 한 번만 내려봐요.
마스크요?
네. 서빙이라는 게 격조 높은 서비스직이라 외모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혹시 이런 일 해보셨어요?
아, 아니요. 카페에서는 일해봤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에요.
그럼 카페에서는 왜 그만두셨어요?
아, 시간대가 조금 안 맞아서.
기본 중에 기본이 시간 약속인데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잘할 수 있습니다.
혹시 과는 무슨 과예요?
저 간호학과예요.
뭐 그런 거의 과에 여자밖에 없겠네요.
아, 네. 거진 여자 90% 정도?
여동생이나 언니 있어요?
아, 언니 있어요.
언니 있어요?
작년에 결혼하셨어요.
편한 복장으로 입고 오셨네요.
네?
좀 더 짧은 옷 없어요? 서빙이라는 게 격조 높은 서비스직이라 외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평소에 조금 짧게 입고 다니긴 하는데, 아, 사진은 좀.
사진 있을까요? 야, 해도야!
네?
지랄을 해라, 지랄을. 다 부사라, 다 부사. 야, 해도야, 우리 가게 장단점 한번 설명해봐라.
네? 그게 그 가족 같은 분위기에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단점은 격조 높은 서비스직에 대한, 그래서 나를 많이 힘들게, 아니 그게 아니지, 강도 높은 업무량, 아니지. 단점은 없습니다. 예.
가서 청소나 해라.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저 모질이. 흡연은 혹시 자취하세요?
담배 안 펴요. 네.
아, 주량은 얼마나?
소주 한 2병 반 정도?
그러면은 술 버릇이 혹시?
취하면 자요.
자취하고 잘 취하고. 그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가?
네?
아니, 우리 가게 유니폼이 대체적으로 좀 작아가지고.
아니, 우리 가게에 유니폼도 있었나?
아, 그 사이즈요.
그럼 그 사이즈 지금 뭘 상상한 거예요?
아, 상의는 한 M 사이즈 입어요.
산 좋아해요, 산.
아니요?
네. 금정산에 봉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고당봉, 하나는 장군봉. 나는 이 장군봉이 너무 좋더라. 남자친구는 있어요?
네?
그 얼마나 만났어요? 데이트는 자주 하는가?
아, 남자친구 없어요.
혹시 뭐 타고 왔어요? 가게랑 집이랑 거리가 먼가?
버스 타고 30분 정도?
뭐 그건 내가 마치고 데려다 주면 되는 거고.
아니 나는 한 번도 안 데려다 줘놓고서는.
긴장 풀어요. 우리 자주 볼 사이인데. 가능하면 오늘부터 했으면 좋겠는데.
아, 저 주말 알바.
아, 그렇지. 주말만 하기로 했지 참. 아이고, 맞네. 결과는 오늘 저녁에 문자로 보내줄게요.
아, 네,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네, 수고하세요.
해도야.
네?
야, 지금 뭐하냐? 어? 뭐하고 있었어? 마감 안 해? 집에 안 갈 거야.
퇴근해야죠. 설거지하고 있었어요.
빨랑빨랑 좀 해라. 퇴근 좀 하자. 자, 뭐 얼른 받아.
이게 뭔데요?
자, 월급이다, 월급.
사장님 저 월급 날짜 아직 안 됐는데요.
오늘까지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안 나와도 된다.
아니 사장님 갑자기 이렇게 그만두라고 하면 나는
나도 좀 살자. 이 조그만한 가게에서 알바 둘이나 쓰면 난 굶어 죽으란 거가.
아니 그래도 사장님.
안 돼. 오늘까지만 해.
아니 사장님 갑자기 이렇게 그만두라고 하면.
그동안 수고 많았고 다음에 밥 한번 하자. 사장님 사줄게.
나를 잘라. 좆되게 해줄게 내가. 여보세요. 그 오늘 면접 봤던 여자분이시죠?